안녕하십니까. 가족력에 의한 유전성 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력이란 본인을 중심으로 직계가족 3대 또는 4대에 걸친 사촌 이내에 병력을 확인해서 2명 이상 같은 질병이 있을 경우 가족력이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사촌 이내에 같은 질병을 앓고 있는 분이 2명 이상이면 가족력에 의한 질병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암 유전자의 경우 상염색체 우성 유전으로 부모로부터 암 유전자를 물려받을 확률이 50에서 100%에 이를 정도로 높습니다. 국제종양학술지에서도 1020만 명의 암 환우들을 조사한 결과 부모가 암일 경우 자신도 암에 걸릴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2배에서 5배 정도 높고, 형제 자매가 암일 경우 자신도 같은 암에 걸릴 확률이 2배에서 9배까지 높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이렇듯 가족력이 있는 경우 암 발생 확률이 확연히 높아지게 됩니다. 헐리우드 배우 안젤리나 졸리의 경우 외할머니, 어머니, 이모가 모두 유방암과 난소암으로 사망하였는데요. 본인도 가족력이 의심이 되어 암 유전자 검사를 받은 결과 유방암 발병 확률이 87%, 난소암 발병 확률이 50%가량 높게 확인되어 절제술을 통해 발암 확률을 5%까지 낮췄습니다. 암 유전자의 경우 직접적으로 본인 스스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을 경우 암 유전자 검사를 통해 미리 질병을 예측하고 암 발병 전에 건강한 면역 활성도가 높은 면역세포를 보관하였다가 추후 면역력이 저하되어 암이 발병했을 때 대비하는 실질적 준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